세계 역대 지진 Top 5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1952년 러시아 캄차카 반도 지진인데 규모는 9.0이고 발생 위치는 러시아 캄차카 반도입니다. 특징은 태평양 북서부에서 발생한 대형 지진으로 쓰나미를 동반하여 하와이 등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4위는 2011년 일본 도호쿠 동북 지방 지진으로 규모는 9.0에서 9.1이며 발생 위치는 일본 혼슈 동북부 해역입니다. 특징은 대규모 쓰나미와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유발하여 약 2만 명의 사망자와 실종자를 발생시켰습니다. 3위는 2004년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안다만 지진으로 규모는 9.2에서 9.3이며 발생 위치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인근 해역입니다. 특징은 지진으로 발생한 쓰나미가 인도양 연안 국가들을 강타하여 약 23만 명의 사망자를 낳은 대재앙이었습니다. 2위는 1964년 알래스카 프린스 윌리엄 사운드 지진으로 규모는 9.2에서 9.3이며 발생 위치는 미국 알래스카입니다. 특징은 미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진으로 광범위한 지반 변형과 쓰나미를 유발했습니다. 1위는 1960년 칠레 발디비아 지진으로 규모는 9.4에서 9.6이며 발생 위치는 칠레 발디비아입니다. 특징은 지금까지 기록된 가장 강력한 지진으로 대규모 쓰나미를 동반하여 태평양 연안 여러 국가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러한 지진들은 대부분 판의 경계에서 발생하는 섭입대에서 일어났으며 지진과 함께 발생한 쓰나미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더욱 키웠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지진 발생 빈도가 낮은 지역이지만 2016년 경주 지진 규모 5.8과 2017년 포항 지진 규모 5.4 등으로 인해 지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진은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평소에 대비책을 마련하고 안전수칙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